예, 진보당 원내대변인 정혜경입니다. 윤석열 체포와 관련해서 브리핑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체포되었습니다. 이제는 구속 파면입니다. 드디어 내란수괴 윤석열을 체포했습니다. 금세기 최악의 위헌적 내란 사태 발생 43일 만에 우두머리를 붙잡았습니다. 많이 늦었지만 유혈 사태 없이 집행되어 다행입니다. 혹한에도 헌법과 민주주의 수호를 위해 광장에서 뜨겁게 싸운 자랑스러운 국민들의 승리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승리입니다. 공수처는 즉각 구속영장을 청구하여 윤석열을 즉시 구속하고 이 사회로부터 완전히 격리해야 합니다. 또한 신법재판 대통령직을 파면해야 합니다. 나아가 윤석열은 물론 내란 외환죄에 가담하고 동조한 모든 잔당들을 빠짐없이 철저히 수사하고 처벌하여 이 땅의 내란 세력을 완전히 척결합시다. 무너진 헌법 질서와 민주공화국을 바로 세웁시다. 그 길에 진보당은 끝까지 국민들과 함께 싸우겠습니다. 이상입니다.